안녕하세요 여러분, Hejda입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속기사 급여 관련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그 전에 저는 아직 속린이기 때문에 프리랜서 속기사가 얼마 법니다 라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주지 못해요. 그래서 한국AI속기사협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관련한 영상이랑 또 대표 카페에 올라온 글들을 같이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튜브 영상에서 속기사 월급, 연봉, 급여, 수익 치면은 되게 영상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대부분이 이제 속기사 협회에서 인터뷰한 속기사분들의 수익 인증이에요. 쇼츠로 짧게 한번 볼까요?
속기사는 누구나 바로 흔히 곧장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한 달에 얼마를 벌고 계시는지 좀 공개 좀 한번.
저는 평일에는 이제 적게는 6시간에서 많게는 10시간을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좀 그래도 사람이 쉬어야지 하는 개념에서 네, 그래서 적게는 2시간, 4시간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정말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이제 급여는 적게는 이제 330에서 이제 많게는 380을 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은 제가 또 관심이 있는 라이브 컨텐츠 속기사 한번 알아볼게요.
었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지난달 급여 솔직히 얼마 찍으셨습니까?
정확히 지난주에 딱 월급을 받았는데 350만 원 받았습니다.
아, <laughs> 평일날에 그 시간대에서 근무를 하는데 그 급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신 거네요.
네. 그렇죠.
<laughs> 부럽다, 부럽다, 부럽다.
다음 영상도 라이브 컨텐츠 속기사 인터뷰 한번 볼게요.
네, 이게 짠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네, 네, 네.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적게 벌 때는 200에서 250만 원을 벌었습니다.
200,
많이 벌 때는 500만 원 후반을 벌었습니다.
어, 500 후반.
네. 좀 차이가 크죠? 네. 근데 이게 적게 벌었을 때가 일감이 적어서 그런 게 아니고 둘째를 출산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laughs> 이거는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어,
그때 첫째 후로 제껴, 둘째 후로 제껴, 못해, 못해, 못해.
그죠. 어, <laughs>
그래서 거의 뭐 이제 라이브 콘텐츠 조금 하고, 그다음 뭐
맞아요.
어.
월급 좀 받고, 뭐 이렇게 해서 좀 적게 벌었죠.
자, 다음은 데이터 전문 속기사 관련 영상을 볼 건데, 이분 굉장히 유명하시죠? 김하리 속기사라고 속기사 협회 인터뷰에 한 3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외모도 되게 이쁘시고, 김하리 속기사분이 예비 속기사였을 때 인터뷰했던 영상인데요. 한번 볼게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른 일과 병행을 할 시에는 일이 끝나고 3, 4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하는 편이고 수당은 60분에 43,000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온전히 전사 작업만 할 경우에는 그냥 하는 만큼 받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같이 하는 사람 중에 전사 작업만 해서 한 달에 한 300 이상 버는 사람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개인차 같은데요. 현직 속기사이신 분들은 엄청 빠르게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자격증 준비 중이기 때문에 1시간짜리 파일을 할 때 보통 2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다음은 같은 김아린 속기사분인데 이제 속기사 합격하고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찍었던 인터뷰 영상인데요. 이거는 직접 이제 수익 인증을 하셨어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많이 벌 수 있는 노하우가 혹시 있어요?
하는 만큼 버는 거니까 열심히 하면 진짜 앞자리가 바뀝니다. 짠! 521만 9천 원 정도 되고요. 받아서 아빠 용돈도 드렸습니다.
<laughs> 그게 언제 월급이죠, 그게?
<laughs> 이게 6월달 월급입니다. 6월 말 월급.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많이 벌 수 있는 노하우가 혹시 있을까요?
있죠. 알려드릴까요?
네.
<laughs> 일단은 라이브 콘텐츠 쪽에서 비중이 한 50% 정도 되고요. 들어오는 비중이. 소리바로 해서 30%, 현장 속기에서 한 20% 받는 것 같아요.
라이브 콘텐츠가 50이면 굉장히 많이 버는 건데.
네, 라이브 콘텐츠 쪽에서 일이 많아서.
하는 만큼 버는 거니까.
네, 하는 만큼 버는 거니까요.
이분은 올해부터 속기사 강사로 일을 전향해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돈을 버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저는 솔직히 이 영상에 올라온 거를 100% 믿지 않아요. 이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거짓말을 했다는 게 아니라 이 분들이 되게 잘하시는 엘리트이지 않을까? 아니면 유독 좀 돈을 많이 버시는 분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따지면 속기사들 중에서 정말 상위 몇 퍼센트에 드는 분들의 수익 인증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 속기사 협회에서 속기 공부할 때도 막 공부 얼마나 했는지, 어느 정도의 몇 급을 땄다, 그런 거 인증할 때 있잖아요. 저는 그 영상을 보고 속기사 입문을 했거든요. 그런 영상들을 보면은 6개월에 3급을 땄다, 심지어는 6개월 만에 1급까지 땄다 하시는 분들의 인증 영상이에요. 근데 솔직히 제가 지금 한 8개월 정도 공부해보고 느낀 점은 6개월 만에 3급, 정말 빡세게 하면 가능하지만 그것도 아까 말했듯이 상위 몇 퍼센트인 것 같아요. 힘들고, 그래서 저는 이런 영상을 보고 아, <laughs> 100% 믿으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속기홀릭 카페의 게시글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속기홀릭 카페는 그 속기사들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대표 속기사 카페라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서 뭐 공부 자료실부터 뭐 취업 후기, 취업 관련한 정보까지 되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전에 속기사 급여 관련한 글들을 몇 개 좀 추려왔거든요. 이런 글들 중에서 사실 이게 환경도 달라지고 물가도 달라졌기 때문에 작년 기준 2003년까지 올라온 글들, 댓글들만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2023년 속기사 분야별 월급 연봉 정보 모음인데요. 아주 감사하게도 이런 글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속기사도 다양한 분야가 있으니까 뭐 공무원부터 의회, 뭐 경찰 속기사까지. 근데 저희가 오늘 관심이 그치만 제가 오늘 찾고 싶은 거는 프리랜서 속기사. 데이터 전문 속기사고요. 프리랜서로는 평균 30에서 300만 원을 번다. 얼마나 버느냐, 얼마나 일을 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크다. 정확한 평균값은 아니다. 일반 회사원 같은 경우는 220에서 350 사이. 2021년 기준도 있네요. 2021년 기준은 요 정도라고 합니다. 요거는 실제로 데이터 전문 속기사 재택근무로 인증하신 인증글이네요. 이 정도 벌었다고 하네요. 되게 많이 번다. 다음은 라이브 컨텐츠 속기사고요. 프리랜서로 월 30에서 400만 원 후반 이상. 이것도 차이가 크고 평균값이 없다. 재택프리 속기사 350, 각자 일하는 만큼 벌기. 그 다음은 속기사무소 프리랜서입니다. 개인적으로 창업을 하거나 프리랜서로 일하면 시간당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 가량. 특이사항, 녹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개인 속기사무소 기준으로 평균 시간당 30에서 35만 원. 영업 능력에 따라 수익 편차도 심한 편인데 억대 매출을 올리시는 분도 계시다고 합니다. 이거는 소리바로 관련된 게시글인데 이런 사정이 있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VOD만 주업으로 해도 150 못 벌 것 같아서 요즘 현타가 많이 옵니다. 속기사님 중에서 평일만 업무로 주업을 해도 직장인 월급 180 이상으로 버시는 분들 계신가요? 물론 개인차 크지만 궁금하네요. 요런 글을 올렸는데 한번 댓글 한번 볼게요. 소리바로도 프리랜서 속기사로 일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직종이죠. 근데 되게 치열하다고 하는 댓글들이 있고요. 일도 사람에 비해 매우 적어요. 1, 2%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모든 직업 선착순인데 채용된 분들이 더 늘어서 회의록, 녹취록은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 채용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신청하는데 30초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나중에 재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대비해서 공부 중인데 상담할 때 일자리는 많은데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고, 없다 그러더니 이게 또 현실이랑 다른가 보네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최소 200은 버는 프리랜서가 목표인데. 속기사 페이가 낮다는 게 사실인가요? 이거는 진짜 궁금한 부분이긴 해요. 블로그 보다가 프리랜서 속기사 페이가 터무니없게 낮고 부르는 게 값이다, 비추한다, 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카페에 보면은 만족하는 속기사 분들도 계신데 현실은 페이가 정말 일반 중소기업 직장만도 못한 건가 싶어서요. 댓글 한번 볼게요. 페이는 그렇긴 한데 낮다는 뜻이네요. 재택근무 가능하고 재택근무도 가능하고 키보드 치면서 일하는 것도 재밌어서 만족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프리랜서 다 달라요. 처음 시작하시는 사람은 적을 수도 있습니다. 라이브 콘텐츠 속기사들은 몇백씩 벌던데요. 글쎄요, 하는 만큼 번다 생각하고 투잡으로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속기 사무소도 부르는 게 값이죠. 잘 버시는 분들도 계세요. 개인 능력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월급 공유해주시는 분들 봐도 몇백씩 버는 분들, 적게 버는 분도 다양해요. 하기 나름입니다. 자격증 따고 바로 재택근무 일 받아서 해보신 분 계신가요? 나름이겠지만 처음 재택근무 일하면 한 달 페이는 얼마 정도인가요? 라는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150 정도 된다고, 일하는 시간에 비해 페이는 괜찮다고, 출퇴근 안 해도 편하다고, 최저시급도 안 되네요. 일일 3시간에서 5시간 일하는 것 같고, 드라마틱한 수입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직종이에요. 속기사무소 취업, 카페에 올라온 글을 봤는데 주 5일 8시간 근무, 월급 205만원. 속기사들 원래 최저임금 받고 일하나요? 헐. 프리랜서가 돈 더 많이 가져간다. 돈 더 버나요? 실력이 돼야 2, 300인가요? 프리랜서 급여. 프리랜서 급여 질문입니다. 어떤 글을 보니 200 받는 것도 힘들고 300 받으려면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데 맞나요? 200 버는 것도 많이 버는 것 같다는 생각. Oh my god. 적게 일하고 200 벌면 많이 번다 생각합니다. 천차만별이죠. 여유롭게 200 버는 달도 있고, 500 가까이 벌 때는 진짜 씻는 것도 사치고 좀비처럼 일해요. 프리랜서지 프리하지 않을 거예요. 경력이 없으면 쉽지 않다.
매일 일이 조금씩 들어오는 게 가능하지가 않으니 쉽지 않아요. 저 지인은 300, 400 법니다. 위에 분들이 말씀 주신 것처럼 개인의 역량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실력 있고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경험이 있으신 프리랜서 속기사들은 돈 처음 버시는 분들도 계셔요. 매달 높은 급여를 원하신다면 실력을 쌓아서 내 몸값을 높이고 보다 전문적인 역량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력이 중요한가 봅니다. 속기사로 사기업 취업했을 시 급여가 다른 분야보다 셀까요? 속기사는 아무래도 비용과 시간을 쏟아야 하는 분야인데 그렇게 노력한 거에 비해 초봉이 높지 않은 것 같아서요. 속기사만의 메리트가 있을까요? 속기로 사기업 들어가봤는데 월급 적어요. 사기업 들어가고 싶은데 급여가 적으면 굳이 속기로 취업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급여 생각하실 거면 사기업 들어간 것보다 프리랜서가 괜찮습니다. 돈을 더 벌고 싶으면 프리랜서 병행할 수 있겠죠. 전문직인데도 시급이 10,000원인가요? <laughs> 카페만 기웃대고 고민 중인데요. 전문직이어도 알바처럼 시급 10,000원이라 깜놀했네요. 대우가 정말 그런가요? 난이도가 쉬워서 그런가요? 솔직히 돈 벌고 싶으면은 프리랜서 쪽을 추천드립니다. 현장 속긴 시간당 30에서 35선. 녹취록 기준으로 프리랜서는 분당 1200에서 1500선이던데 시간 계산하면 그것도 7, 9만 원 정도 벌죠. 얼마 만에 끝냐에 따라서 내 시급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평균 30에서 35 법문하면 검토하고 4시간 걸린다. 1시간짜리 작업에 6만 원 준다고 시급이 6만 원이 아니라 그걸 3시간에 끝내느냐 8시간에 끝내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프리랜서 속기사 수익. 오늘 협회 통해 상담받았는데 잘 설명해 주시고 부풀리지 않게 설명해 주셨어요. 프리랜서로 월 200 이상 버는 게 쉬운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경력 쌓이고도 실력 늘면 300 정도 벌 수 있다고 봐도 될까요? 협회 재테프리였는데 많이 했을 때가 160 정도였어요. 헐. 일감이 없는 것보다는 시간이 없었다. 시간 많다면 200 이상 벌 수 있다. 300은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하셔야겠지만 200도 많이 버는 거로 생각해서요. 뭐 다르겠지만. 현실적인 프리랜서 급여. 현재 회사 다니면서 240 중반 받고 있는데 상급 실무 전려들면 같은 근무 시간으로 비슷한 급여 받을 수 있는지 현실적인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월마다 다르고 일을 많이 하는 달과 적게 하는 달은 다른 것 같아요. 일을 많이 했을 때는 300 후반, 200 초반 버는 달도 있고 해요. 현실적으로 상급을 할 수 있는 프리랜서 업무는 선택지가 넓지 않아서 상급으로 프리 업무를 하시더라도 2급, 1급 차례대로 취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투잡으로 접근을 해보세요. 지인은 주말에 일 안 하고 평일 기준으로 300, 400 법니다.
프리랜서 속기사 일 구하는 방법, 전망, 벌이 정도. 자, 이렇게 길이 길지만 요약하면은 프리랜서 속기사로 일하며 월 250, 300 정도 벌고 싶은데 그 정도 벌이가 가능할까요? 향후 10년, 15년 속기사 전망이 프리랜서 속기사 벌이 정도. 일을 어디서 구하는지 현실적인 내용이 궁금합니다. 일하기 나름이다. 적게 하면 적게 벌고 많이 하면 많이 벌 수 있고, 라콘 인증한 프리 보면은 200, 300, 최 400까지도 받고요. 경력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 데이터 전문 속기사분들 인증한 거 보니까 100만 원에서 200 초반 정도. 속기로 잘 버는 사람들은 티내지 않고 대체로 조용히 지내는 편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이랑 글을 한번 훑어봤는데요. 그냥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는 프리랜서 속기사다 보니까 내가 어느 정도 시간을 할애하고 어느 정도 일을 하냐에 따라서 급여가 달라진다. 그리고 라이브 콘텐츠나 소리바로는 뭐 블루오션이라고 하긴 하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유입이 돼가지고 선착순으로 지금 일감을 받아갔는데 너무 빡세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또 뭐 웬만한 중소기업보다 못 본다, 뭐 프리랜서 힘들다, 뭐 이런 댓글도 있지만 또 뭐 지인 중에 월 300, 400 버시는 분도 있다, 많이 벌면 500 이상 번다, 약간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속기사의 분야는 되게 다양해요. 알면 알수록 더 다양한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들이 속린이고 또 프리랜서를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서 과연 제일 궁금한 부분이 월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정보를 전달해드리진 못하지만 요런 이제 다양한 소스들을 통해서 이런 이런 정보들이 있습니다 라는 걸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사실 속기사 정보를 얻기가 좀 힘들잖아요. 저는 그럴 때마다 좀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이런 카페에 좀 찾아보거나 아니면 강연을 통해서 좀 많은 정보를 얻어가거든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접적으로 좀 알아봤지만 나중에 제가 속기사 자격증을 따고 속기사 활동을 하면서 프리랜서로 얼마 벌 수 있는지 실제 저의 수입 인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